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치유년부 두 번째 공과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효정을 이해하고 실천해 볼 수 있는 활동을 해볼 건데요. 바로 부모님을 위한 효정의 꽃다발을 만드는 것입니다. 꽃다발 속에 여러분의 효정을 담아 부모님께 드리면 부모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가볼까요? 먼저 꽃다발을 만들기에 앞서 활동지와 테이프, 가위, 그리고 목공풀을 준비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활동지 2번에 있는 초록색 네모를 점선을 따라 잘라줍니다. 가위를 사용할 때 유치부 친구들은 부모님이 도와주세요. 네모를 잘랐다면 지그재그로 잘 접어줍니다. 영상을 보면서 따라해주세요. 종이를 다 접었다면 아랫부분을 잡고 테이프로 잘 고정시켜줍니다. 다음은 활동지 3에 있는 하트 모양을 점선을 따라 예쁘게 잘라주세요. 하트를 다 잘랐다면 아까 만들었던 초록색 종이에 목공풀 또는 테이프를 사용하여 하트를 예쁘게 붙여줍니다. 하트를 예쁘게 붙였다면 효정 꽃다발 완성! 이제 효정을 담아 부모님께 꽃다발 드리러 가볼까요? 꽃다발을 드릴 때 부모님과 사진도 한 장 찍어봅시다. 여러분, 오늘 부모님께 꽃다발을 드려보니 기분이 어땠나요? 부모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니 여러분도 기쁘죠? 앞으로도 효정을 통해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여러분이 되길 바랄게요.
이어서 부모님과 함께하는 두 번째 공과활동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참 부모님을 위한 효정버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 참 부모님께서 좋아하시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활동지에 있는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네, 참 부모님께서 좋아하시는 음식은 바로 오니기리와 햄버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효정버거를 만들어서 참 부모님께 드리는 심정으로 육신의 부모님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정버거를 만들기 전에 재료를 준비해주세요. 활동지 1을 참고하여 모닝빵과 양파, 계란, 양상추, 치즈, 베이컨, 소스, 그리고 용가리와 이쑤시개를 준비해주세요. 하지만 버거의 재료는 다양할 수 있어요. 꼭 활동지에 있는 재료가 아니더라도 집에 있는 재료를 활용해서 맛있게 만들면 된답니다. 그럼 효정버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지 1을 참고하여 함께 만들어주세요. 먼저 모닝빵을 반으로 잘라주세요. 다음에는 소스를 만들어 볼 텐데요. 케첩과 마요네즈 그리고 머스타드를 1대 1대 0.5 비율로 섞어줍니다. 소스를 다 만들었다면 효정버거 속에 들어갈 양파와 베이컨, 계란, 그리고 양상추를 준비해주세요. 베이컨과 계란은 먹기 좋게 잘 구워주고 양파와 양상추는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다음으로 용가리도 따뜻하게 구워주도록 할게요. 재료가 모두 준비되었다면 소스를 바른 모닝빵 위에 재료를 차곡차곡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빵 뚜껑을 덮고 이쑤시개로 고정하면 효정버거 완성! 효정버거를 다 만들었다면 부모님께 드려볼까요? 참 부모님께서 여러분의 효정버거를 받으시면 엄청 기뻐하실 것 같아요. 이번 미션을 통해서 효정의 삶을 실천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았나요? 이제부터 다양한 방법으로 부모님께 기쁨을 드리는 효자, 효녀가 되기를 바랍니다.